그거 화면에서 같이 컴퓨터 키는데 화면이 이게 안 떠, 안 되더라고.
음,
복구, 뭐, 복구 할까 하고 뭐 하고 그거 쓰면서 안 되더라고. <laughs> 나보고 하는 말이 바꿔야 된다.
음,
당근마켓에 판매하는 삼만 원짜리 컴퓨터 유튜브 잘 되나요?
그냥 한번 가격대 그냥 좀 저렴한 거 찾은 거예요. <laughs> 그 사장님께 있어가지고 한번 본 거죠.
음, 음.
이거, 이거예요? 제가 가져갈게.
예.
아, 크기가 맞아요?
이렇게 보니, 네, 맞아요.
어, 다행이네.
크기 맞아요.
근데 혹시 여기, 근데 이게 컴퓨터가 자꾸 튕기는 게 어떤 원인인지 몰라.
야,
괜히 또 이거, 이것 때문에 또 그런, 그,
아니요, 지금 여기가,
메인보드 자체의 문제예요. 이- 저거는 상관없네.
야, 볼테지, 그리고 쿨러, 이거 프레스카 쿨러인데, 이게? 소음이 많고, 소음이 많은 거고, 볼테지가 나갔어요. 희한하게 많네.
맞아요?
예.
맞으면,
이걸로 되죠. 나는 안 맞, 야, 이거 완전히 슬림이 아니라서 다행이네.
맞으면 다행이네. 어, 내가 만약 이런 것도 모르고 그냥 컴- 본체만 그냥,
가져갔으면 안 되죠.
야, 누가 온 거.
그러면 이제 스트레스만 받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 잘, 잘 걸린 거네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다 컴퓨터 또 전문가 집안이 일반적으로 그냥 그런 개인이 그냥 집에서 파는 거였으면은 이런 거 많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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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갖고 왔는데 꽂아, 안, 어, 안 나와.
응.
어, 왜 이러지? <laughs> 전화해요.
<laughs>
그건. 왜 안 나오죠?
그럼 나도 귀찮고, 예, 가져가, 그쵸.
어, 만약에 내가 다른 사람 샀으면은 그런 거 몰랐으니까. <laughs> 그 뭐, 또 엄청 또 막,
예. 그리고 그렇게 하면 저도 귀찮은 거예요, 그게.
예,
그래서 그런 거는, 뭐 사실 그런 거 있으면 거래를 안 하거든. 근데 당근에서는 또, 아, 되지 않았네. 한번 팔면 그만이에요. 당근은 원래 그래.
예, 맞아요. 근데.
예, 안녕하세요. 어, 본체 삼만 원짜리 칠천사백인데 유튜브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지금 유튜브 요거 돌려놨고요. 어, 그래픽카드가, 외장 그래픽카드가 있어서 좀 잘 되긴 할 건데 한번 짧은 영상 틀어볼게요. 음.
할매가 언제까지 내가 니를 돌봐줄란가는 모르겠다마는 니를 더죽는 데까지는 의야든지 내가 할매가 정성을 다할 테니 건강하게 잘 커라.
맨 처음에는 렉이 조금 걸리 돌아가는데 이제 버퍼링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갑니다. 뭐 이런 거는 렉 없이 잘 돌아가요. 맨 처음에 그 인터넷 상황에 따라 버퍼링만 조금 될 뿐이고.